고양이의 화성 탐사. 그곳엔 빛나는 비밀이 있었다.
화성으로 출발.
Approaching Mars. 화성 접근 중. The moment the cat space rocket arrived on Mars. 고양이 우주로켓 화성 도착 순간. 화성 도착 후 캡슐 로봇으로 갈아탐. Mars exploration begins. 화성 탐사 시작.
It's water. 물이 있는?
어? 오로라빛을 쏘는 우주비행사? 이건 뭐지?
우주 속으로 초대하는 우주비행사 갤럭시 무드등을 소개합니다. 방에 불을 끄고 이 무드등을 켜는 순간 마치 우주 한가운데 있는 듯한 착각이 듭니다. 제품 구매는 프로필에 링크 남깁니다. 감사합니다.